이천이십사 LCK 서머 삼 주차 광동 프릭스와 비엔케이 피어엑스의 맞대결에서 광동이 이 대 영 깔끔한 승리를 거두고 사승 달성에 성공했습니다. 박치기 공룡 컨셉을 살리지도 못하고 운영조차 안되는 이도저도 아닌 경기력으로 부진에 빠진 피어엑스. 반면 이제 진짜 강팀으로 평가받으며 성공적인 서머 시즌을 이어가고 있는 광동 프릭스가 피어엑스를 상대로 진정한 서부팀의 면모를 보여줄 수 있을지 이목이 집중되었는데요. 일 세트 육 분경 유충을 두고 펼쳐진 사 대 사 교전에서 두두의 크산테가 더블 킬을 기록하며 승리를 거둔 광동 프릭스. 이후 교전마다 두두를 앞세운 광동이 이득을 챙기며 드래곤 스택을 쌓아나갔습니다. 피어엑스는 펼쳐지는 교전마다 패배하며 두두에게 농락당하는 수준으로 사냥당했으며 무려 이십 킬을 뽑아내고 타워 하나 내주지 않는 완벽한 경기를 펼친 광동이 이십구 분 만에 경기를 마무리하고 첫 세트를 가져갑니다. 이 세트는 랩터의 비에고와 헤나의 제리가 활약하며 피어엑스가 선전했습니다. 이십 분 이후로는 대규모 교전마다 승리를 거두고 바론까지 가져가며 골드를 역전시키는 데 성공했지만 삼십오 분경 드래곤 대치 상황에서 광동의 poking의 체력 관리를 못하며 뒤로 물러나다가 한타를 쓸려버리고 말았고 그대로 넥서스까지 진격한 광동이 경기를 끝내버리며 사승고지에 올라섭니다. 광동 프릭스가 티원을 제치고 단독 이 위에 올라서며 멈출 줄 모르는 광동풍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피어엑스를 상대로 일 세트는 압도적인 경기를, 이 세트는 위기 상황에서 경기를 역전시키는 저력을 보여주며 진정한 서부의 강팀 디엔에이를 장착한 모습으로 모두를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커뮤니티에서는 완전 넘어간 경기라고 봤는데 한타로 역전하는 모습이 이제는 완전히 서부팀이 된 것 같으며 원딜이 잘하니까 중후반의 경기를 뒤집을 힘이 나오고 있고 큰 저점이 없는 광동 멤버 모두를 극찬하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일 세트가 끝난 뒤 커즈 선수를 껴안으며 귓속말하는 모습이 포착되었던 김대호 감독은 커즈 선수가 초반에 너무 폭발적인 영향력을 보여줬는데 시청자들은 들을 수 없는 커즈 선수의 오더, 그리고 게임의 결과와 흐름을 잡는 것을 보고 일 세트 너가 다 했다라는 의미로 안아줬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감독으로 적절한 말은 아닐 수 있지만 당연히 우리는 이 등 팀이 절대 아니며 운이 따른 것도 있고 상위권 팀들과 아직 많이 안 만났기 때문에 이 위에 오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제 광동 프릭스의 일 라운드 남은 상대팀으로는 디플러스기아 젠지 디알엑스 한화생명과의 대결이 기다리고 있으며 광동의 진정한 체급을 판가름할 수 있는 중요한 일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두두 선수는 다음 상대인 킹겐 선수가 우리를 끌어내리겠다고 말하던데 우리는 잘 지킬 수 있도록 스프링이 기억나게 만들어주겠다며 디플러스 기아를 향해 선전포고를 날렸습니다. 젠지와 디알엑스의 맞대결에서는 젠지가 깔끔한 이 대 영 완승을 거두고 무실세트 육 연승을 질주했습니다. 지난 티원전에서 너무 심하게 압살당하며 서머 최단시간 세트패 굴욕까지 당해버린 디알엑스. 숨고를 틈도 없이 이번에는 일황으로 평가받는 젠지와 만나게 되었는데요. 일 세트 티원전에서 아무것도 못해보고 패배를 지켜봐야만 했던 말파이트를 다시 한번 꺼내든 라스칼. 하지만 경기 감각이 떨어진 듯한 모습을 보여주며 교전에서도 갈팡질팡하고 라인전에서도 밀려버리는 안타까운 장면이 나오고 말았습니다. 너무나 압도적으로 경기를 완벽하게 지배한 젠지는 티원이 디알엑스를 상대로 세웠던 이십일 분 팔 초 기록을 다시 한번 경신하며 이십 분 사십구 초 만에 경기를 마무리하고 첫 세트를 가져갑니다. 이 세트 경기 초반 캐니언의 카서스를 노리는 테디와 플레타의 노림수가 아깝게 실패로 돌아가기는 했지만 한타 상황마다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며 디알엑스가 이번에는 경기를 잘 따라갑니다. 하지만 이십이 분경 드래곤 교전 이후 턴을 아주 약간 더 사용했던 스폰지가 기인의 뒤텔에 끊겨버리는 사고로 이어졌고 그대로 바론을 가져간 젠지가 경기 균형을 완전히 박살내버립니다.
이후 경기는 캐니언의 카서스 활약을 디알엑스가 감당하지 못하는 상황이 되었고 스무스하게 경기를 마무리한 젠지가 단독 일 위 자리를 수성했습니다. 도저히 패배할 기미가 보이지 않는 젠지는 디알엑스까지 완파하고 육 연승을 질주했습니다. 이번 서머 시즌은 사실상 젠지를 이겨라가 아니라 젠지에게 세트승을 거둬라 챌린지가 되고 있는 느낌이며 현재 젠지가 보여주고 있는 무적의 포스라면 무패 우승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는 무패 우승은 물론이고 득실 플러스 삼십육, 무실세트 정규 일 위를 기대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을 정도로 끝도 없이 기대감이 높아진 가운데 가는데 열네 시간 삼십 분, 돌아오는데 열여덟 시간 삼십 분이 소요되는 힘든 일정에 e스포츠 월드컵을 마치고 돌아온 뒤 바로 맞붙게 되는 광동 프릭스전이 무패 우승을 위한 분기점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날 단독 피오지를 받은 캐니언 선수는 지금 젠지에게 라이벌이 있다기보다는 우리만 잘한다면 어떤 팀이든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며 이더블유씨가 십사 점 일삼 패치로 진행되는 걸로 아는데 빠르게 적응해서 우승하고 돌아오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리엔즈 선수는 디알엑스와 경기하는 내내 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으며 사우디 가기 전에 승리해서 기분이 좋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삼 판 이 선승제라서 바로 떨어질까봐 사실 좀 무섭긴 하지만 좋은 경기력 보여주겠다는 각오를 전했습니다. 김정수 감독은 요즘 우리가 상대에게 메타 픽을 내주는 모습이 오만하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사실 그런 게 아니라 선수들이 메타 픽을 내주고 플레이하는 게 더 편하다고 말해서 그런 것이며 선수들의 의견을 많이 듣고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피로를 푸는 건 승리하는 것뿐이라고 생각하기에 사우디컵 그리고 많은 대회를 우승하고 싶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붐바야였습니다. 감사합니다.